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죽은 이를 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땅 미소 지으시는 성모 961 코리아 창단 간부했을 때 감회가 생각납니다.
무엇인고 하니 예수님의 탄생에 초점을 맞춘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가? 예. 틀렸습니다. 다음 사람. 예. 정답! 17일부터 24일입니다. 축일은 무슨 축일일까요? 마태복음 2장 1에서 12절에 나오는 사건을 기념하는 축일이다. 이래갖고 잘 모르겠지. 두 번째, 인간 가운데 드러난 신성에 초점을 맞춘 날이다. 세 번째, 구세주 탄생을 이방 민족 모두에게 드러내 보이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축일이다. 성경 말씀 중에 그리스도인들을 거룩하신 성삼위와 관계를 맺으며 살아가게 해주는 향주, 세 가지의 향주 덕이 있다. 향주 3덕은 무엇일까? 정답! 아주 쉬운 문제인데 오늘 두 개째 타가죠? 한 개 첫 번째예요. 그래서 이건 좀 쉽습니다. 공통으로 설명하는 성인은 누구일까요? 1873년 프랑스 알랑송에서 출생하셨고 2년 전인 1923년에 탄생해서 150주년, 100주년을 맞이하셨다. 15살 어린 나이에 갈멜 수녀회에 입회하여 네. 소화데레사 성녀 정답! 아기 예수의 성녀 소화데레사. 알랑송 가면 벌써 소화데레사 성녀입니다.
그분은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네.
자, 가위 위에는 다 내리세요. 자, 가위 위에는 다 내리세요. 단장님하고 같아야 돼요. 자, 일어서세요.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 위에는 다 앉으세요. 가위 몇 사람이에요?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만. 두 사람이에요? 자, 가위바위보. 자, 주먹. 주먹 위에 다 앉으세요. 가위바위보. 자, 바 위에는. 아니, 근데 조금 늦게 되신 분이 있는데. 가위바위보. 가위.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무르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